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상과 실망이 공존하는 신앙의 여정이라는 제목을 따라 오늘 예수님께서 주신 비유, 이 이야기 속에 있는 핵심 말씀들을 함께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주일 설교 기억나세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의 두 공동체가 있었는데 무엇과 무엇이랬죠? 예, 가정과 교회. 아유, 잘 아시네요. 가정과 교회. 이 두 공동체는 계약 공동체가 아니라 언약 공동체이다. 좀 더 풀이하면 율법이나 법률이 통용되는 계약 공동체가 아니라 사랑과 은혜가 통용되는 언약 공동체이다. 그렇기에 이 두 공동체는 하나의 몸으로 부름받았다라는 내용을 함께 나누었지요. 남자와 여자로 구성된 가정, 몸과 머리로 구성된 교회, 이 둘은 각각 그 공동체 안에 있는 머리 되는 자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희생함으로 하나가 존속되고 유지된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답니다. 자, 어떠세요? 지난 주일 이 주일 말씀의 은혜를 받고 나서 한 주간 집에 가서 가정을 꾸려보니 어떻던가요? 말씀대로 풀어지던가요? 아니면 더 쉽지 않고 꼬이는 가정 현상이 일어나던가요? <clears throat> 또 어떠세요? 우리 가정과 교회는 머리의 희생으로 하나가 된 존재이구나 라고 들어서 알겠는데 나의 현실은 금이 쫙쫙 가는 모습 확연하게 드러나지는 않던가요? 가정과 교회에 관한 목사의 설교는 희망과 이상으로 가득한데 왜 나와 우리의 현실은 이토록 실망일까요? 오늘 설교 내용이 필요한 시점에 이제 여러분들이 저와 이르는 거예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기억해 주세요. 만약 여러분이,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크게 은혜를 받는 사람이라면, 혹은 하나님의 말씀에 크게 은혜를 받고자 사모하는 사람이라면 실망과 더불어 살아야 한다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말씀 사역자인 저는 우리 충신교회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순모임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여 크게 두 가지를 나누려고 해요. 두 축을 반석으로 삼기를 원해요. 그게 뭐냐? 제 머리에 위에 있는 현수막이 보일 거예요. 큰 글씨가 보일 거예요. 그 위에 더 위에 보면 작은 글씨 제주충신교회하고 사랑으로 예수를 하고 시작하는 문장이 나올 거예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중심으로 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증인의 공동체.
Vision statement, 우리 교회 사명선언, 우리 교회가 가야 할 방향의 나침반이에요. 거기에 보면 두 가지가 나와요. 첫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인 교회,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가정과 순모임과 개인 실존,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교회, 예수님이 머리 되심을 당회, 재직회, 공동회가 인정하고 모든 자치부서와 봉사부서가 인정하고 부복하는 교회. 그렇기에 주일 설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적 복음 설교와 은혜의 설교와 의의 설교로 함께 나누려고 했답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나라요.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게 하나님 나라거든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왕되심, 이것을 인정하는 모든 종교 및 세속적인 영역을 일컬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합니다. 교회와 가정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꿈꾸었으며, 교회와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제주의 세속적인 영역에 하나님이 흘러가기를 원했으며, 하나님 나라의 핵심 가치인 사랑, 존경, 희생, 관용, 배려가 보편 가치가 됐기를 꿈꾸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었습니다. 아, 우리 교회에 예수님이 선포되니 너무 좋다, 복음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니 너무 좋다 하시는 분이 더러 있더군요. 목사의 마음을 힘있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감사합니다. 하오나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이상의 산이 높으면 높을수록 현실의 골짜기가 훨씬 깊고 깊습니다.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를 강조하는 곳에 도리어 예수의 은혜와 사랑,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통치와 다스림이 결여될 수 있음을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미국의 최고 리더요, 모든 목회자들의 멘토입니다. 고든 맥도날드요. 그의 최고의 저작 중에 하나입니다. Building Below the Waterline, 수면 아래를 잘 세워라 라는 제목입니다. 그 책에 교회 리더들과 교회 기독인들에게 이런 지혜의 깊은 조언을 줘요. 들어보십시오. 우리는 배워야 한다. 우리가 죄인과 결혼을 한다는 사실을, 당신 자신도 마찬가지로 죄를 짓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다. 당신이 어떤 교회에 속하게 되었다면 죄악을 목도하게 되고 사람들이 당신을 실망시키는 때가 있을 것이다. 소그룹 공동체를 이룰 때마다 늘 다소 골치 아픈 상황이 생긴다는 사실을 꼭 깨달아라. 사람들이 함께 모일 때면 이상주의는 조만간 현실을 접하면서 박살날 것이다. 왜? 우리는 타고난 이기주의자들이기 때문이다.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좋고 아름다운 이상적인 말씀인데, 반면 선포를 받고 있는 나와 여러분들은 자기밖에 모르는 타고난 이기주의자들입니다. 이 두 사이의 괴리가 크다라는 거예요. 높은 이상의 말씀을 받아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현실적인 인간으로 인해서 가정과 교회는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닌 거예요. 이상적인 예수, 이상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설교되어집니다. 너무 좋습니다. 정말 굿뉴스입니다. 은혜를 받아 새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 가정과 내 교회는, 나라는 사람은, 저 사람은 왜 이리 실망인지요? 실망이 많이 크니 아예 하나님의 말씀을 뿌리지도 말고 받지도 말고 듣지도 말아야 할까요? 아니면 듣는 것으로만 만족해야 할까요? 자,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비유로 들어갈게요. 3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니라. 씨를 뿌리는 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씨를 뿌립니다. 천국 말씀에 씨를 뿌립니다. 자, 잠시 유념하셔야 돼요. 지금 씨를 뿌리는 자가 예수님이세요. 예수님께서 천국 말씀에 씨를 뿌리고 있지 천국 말씀의 열매, 다 자란 열매를 건네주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열매를 원하는데 주님은 씨를 주십니다. 자, 이 의미가 뭘까요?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계속 연이어서요. 주님의 뿌린 천국 말씀의 씨가 이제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세요. 4절에서 7절까지 한꺼번에 읽을게요. 4절에서 7절 시작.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더라. 능력으로, 기적으로, 성령의 불로, 파이어로, anointing으로 완성된 천국 열매를 바로 주었으면 그 열매로 인해서 할렐루야 감사하고 흥분된 마음으로 간증하며 돌아다닐 텐데, 지금 주님은 천국을 열매로 주시는 게 아니라 씨앗으로 주셨다라는 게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자, 씨앗요. 나무와 열매의 현실적 속성을 다 가지고는 있지만 당장 눈에 보이지 않기에 아이고 이게 가능이나 할까 하는 이상만 보이는 아주 미약한 생명력. 그러다 보니 열매가 아닌 씨앗을 받다 보니 이 읽은 말씀들처럼 바로 우리는 실망의 반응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실망이 어떻게 나타난가 보세요. 4절인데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바로 와서 먹어버렸더라, 이런 거죠. 예수, 하나님의 나라, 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현실적인 가정과 교회를 너무나 모르는 이상적인 목사, 이상적인 예수구먼 하고 바로 새들에게 바로 먹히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5, 6절에 보면 이래 나오지요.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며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어지므로 그 싹이 말랐더라. 미약한 싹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 희망이 보이는 거예요. 웃음과 입가에 미소가 살짝 번져요. 그런데 해가 강하게 본격적으로 내리치니 그만 말라버리는 거예요. 이런 거죠. 은혜 좋다. 은혜 받았다. 근데 왜 은혜는 받았는데 왜 내 가정과 우리 교회는 은혜대로 안 되는 거야? 뭐가 문제인 거야? 그렇지, 그게 현실이지 하고 체념해버립니다. 세 번째입니다. 7절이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그 기운을 막더라. 천국 말씀의 씨앗이 자라는 게 보여요. 잎사귀가 나고 이파리가 나고 줄기도 보이고 어느 정도 자라는데 문제는 뭐냐? 바로 옆에요. 가시떨기가 함께 자라고 있는데 그 가시떨기의 기운이 강해서 천국나무의 기운을 막고 있더라는 거죠. 이런 거죠. 그래, 좋은 말씀이야. 예수 하나님 나라 나에게 힘이 되는구나. 저 말씀 붙잡아야지. 그런데 하루가 지나면서 지금 당장 우리 가정에 돈이 필요한데, 돈줄이 막혀있는데, 이거 풀려야 하는데 어찌해야 되지? 어찌해야 되지? 걱정되네. 혹은 교회를 향하여 지금 당장 우리 교회는 이런저런 것으로서 시끄러운데 아이 그냥 조용한 곳으로 가서 그냥 혼자 신앙생활 할까? 이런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비유로 마지막 한 땅을 소개하고 있어요. 8절입니다. 8절 시작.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지금 씨가 어느 땅에 뿌려졌습니다. 예수가 뿌려졌습니까가 아니고 어느 땅에 뿌려졌습니다. 예수가 뿌린 것은 천국 말씀의 씨앗이었습니다. 근데 그 땅이 거기에 반응하였어요. 결과적으로 천국 현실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의 작은 씨앗을 뿌렸는데 그 땅은 30, 60, 100배의 씨를 가지고 있는 열매로 결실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 유념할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 애초부터 결정적으로 너는 나쁜 땅, 나는 좋은 땅으로 운명 지어진 존재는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이상의 말씀을 현실의 결실로 맺는 땅이 되느냐, 아니면 이상의 말씀을 현실의 실망으로 맺는 땅이 되느냐, 이 결정권은 순전히 그 땅에 달려 있습니다. 단지 결과적으로 보니 길가였구나, 돌밭이었구나, 가시떨기고 좋은 땅이었구나 하고 나타났을 뿐이에요.
조금 더 쉽게 예화를 들게요. 할아버지 인디언 추장 한 분이 계셨어요. 손자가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이 할애비 마음 안에 일어나는 내면을 말해주고 있었어요. 얘야, 이 할애비 마음 안에 두 마리의 늑대가 살고 있단다. 어? 할아버지, 무슨 늑대예요? 한 마리는 악한 늑대로서 그 녀석의 이름은 화, 슬픔, 탐욕, 죄의식, 열등감, 거짓, 우월감, 그리고 이기심이란 어둠의 늑대란다. 또 한 마리가 있는데 이건 좋은 늑대인데 그 녀석의 이름은 기쁨, 사랑, 인내심, 겸손, 진실, 아량, 그리고 믿음이라는 빛의 늑대란다. 손자가 추장 할아버지에게 물었어요. 할아버지, 그러면 할아버지 마음 안에 있는 그 두 마리 중 어떤 늑대가 더 강해요? 누가 이겨요? 추장이 간단하게 대답합니다. 그건 이 할애비가 먹이를 주는 놈이 이기지. 그리고 한마디 덧붙여요. 이 두 마리 늑대는 네 안에도 있단다. 어느 놈을 키울지는 네가 잘 선택해야 한단다 하고요. 인디언 우화예요. 길가가 될지 돌밭이 될지 가시떨기밭이 될지 좋은 땅이 될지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성도들에게요, 동일하게 천국 말씀의 씨앗을 뿌립니다. 동일해요. 동일해요. 좋은 땅이 되고 싶죠. 그러나 현실의 실망들이 우리를 좋은 땅이 아닌 다른 땅들이 되도록 몰아갑니다. 바로 그때요. 그때 우리는 내가 어떤 땅이 될 것이냐에 대한 결정권을 현실의 실망들에게 맡기지 말고 내 스스로 취해야 합니다. 나는 좋은 땅이 되겠노라고 스스로 취해야 된다는 거지. 천국 말씀의 씨가 열매로 결실하기까지 품겠노라. 가정과 교회와 그 속에 있는 사람들과 관련하여 여러 실망들이 나에게 밀려오겠지만 그 실망들이 나의 마음밭을 결정하게 내버려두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선택하는 건 여러분 몫이지 주님 몫이 아니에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상을 통하여 변화되는 게 아니라 실망이 주는 시련을 통하여 변화된다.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좋은 말씀과 설교, 선포는요, 이상이요 씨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타고난 설교라도 그거는 씨에 불과합니다. 우리에게 씨가 필요하지요. 하지만 씨가 필요한 이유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예수님의 사랑, 은혜, 생명, 하나님의 다스림, 이런 실제적인 열매가 가정과 교회에 결실하게 되는 데는 바로 이 일정 기간과 그 기간 속 나름의 통과 과정이 필요해요.
그 기간 동안 씨로 하여금 싹이 나지 않도록 하는 여러 현실의 환경을 만날 겁니다. 그 환경이 바로 실망이라는 거예요. 이런 실망스러운 상황에서 씨가 싹이 나고 줄기가 나고 이파리가 나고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서는 씨가 심겨진 땅이 중요해요. 왠지 아세요? 씨는 주님으로부터 오지만 그 씨는 땅에서 영양분을 받고 자라니까요. 복음 말씀, 천국 말씀 씨가 나라는 땅에 뿌려졌습니다. 그런데 그 땅으로부터 영양분을 받아 영양분부터 받아 말씀이 열매로 자라게 됩니다. 좋은 말씀과 설교 선포는 결국 그것을 받는 이들의 땅으로부터 영양분을 받아 열매로 결실하게 되는 겁니다. 일정 기간 동안, 그리고 그 기간 속 나름의 통과 과정을 일컬어 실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실망이 주는 시련을 제대로 통과하리라 라고 선택한 그 땅, 그 땅에 심겨진 그 씨는 그 땅으로부터 영양분을 받아 그 땅에서 그 땅을 위하여 열매로 결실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사람에게 실망했습니까? 가정과 교회에 실망했습니까? 목사에게 실망했습니까? 가정에, 직장에 권위자에게 실망했습니까? 혹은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무 높은 이상 때문에 실망했습니까? 기억하세요. 실망은 누구나 합니다. 특히 이상과 은혜가 크고 크고 크면 실망도 깊고 깊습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크게 은혜를 받는 사람이라면, 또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 크게 은혜를 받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실망과 더불어 살아야 한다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이상적인 말씀을 전하는 목사가 실망의 골짜기가 더 깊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여 실망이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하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천국 복음의 씨를 빼앗도록 여러분들이 스스로 허락해 주지 마십시오. 내 심령이라는 땅에 거하는 두 마리 늑대 중 누구에게 먹이를 주시겠습니까? 화, 질투, 우월감, 이기심이라는 어둠의 늑대요? 아니면 빛의 늑대요? 결론을 맺을게요. 왜 예수님은 천국 말씀을 씨에다 비유하였을까요? 천국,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가지게 될 최고의 마지막 영생의 열매가 천국이거든요. 열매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이 자리, 이 땅에 있는 우리들에게 천국을 열매로 주지 않고 씨앗으로 줬다라는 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천국 말씀을 씨에다 비유하였을까요?
아마도 이런 의미일 겁니다. 씨 안에 새겨져 있는 나무와 열매에 대한 소망으로 그 씨를 잘 가꾸라고. 거기에는 시간과 과정이 필요한 거라고. 그리고 그 과정 속에는 낭만과 실망이 있을 수 있음을 알고 있으라고. 나 예수가 주는 씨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걸 신뢰하고 마음이라는 땅만 잘 예비하면 분명 씨는 열매로 가게 된다고. 그러니 이를 신뢰하고 잘 가꾸어라고. 그래서 비유로 주시면서 마지막에 한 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자, 이제 여러분, 우리 다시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 말씀 씨를 마음에 담고 가정과 교회로 들어가지 않으시렵니까? 가정과 교회를 넘어 제주 도처에 예수님과 하나님 나무가 자라고 열매를 맺어 많은 시민들이 그 나무 아래 쉬며 그 열매를 먹는 아름다운 이상과 비전을 꿈꾸는 농부가 돼보지 않으시렵니까? 그러나 너무 황당한 이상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큰 실망이 동반됩니다. 다시 말할게요. 하나님의 사람은 이상을 통하여 변화되는 게 아니라 실망이 주는 시련을 통하여 변화됩니다. 실망이 주는 시련에 반응해야 하겠지만 실망 그 자체가 나의 인생, 가정, 교회에 대한 결정권을 쥐게 해서는 안 됩니다. 또 내 안에 있는 어둠의 늑대에게 먹이를 주면서 그 녀석을 키워서도 안 됩니다. 천국을 열매가 아닌 씨로 주신 예수님의 섭리를 영적인 혜안을 가지고 비유를 참참히 묵상하듯이 헤아리셔야 합니다. 씨 안에 새겨져 있는 나무와 열매에 대한 소망, 믿음으로 잘 가꾸어라. 거기에는 시간과 과정이 필요하다. 그 과정 속에는 낭만과 실망이 있을 수 있음을 알고 있어라. 나 예수가 주는 씨에는 문제가 없다는 걸 신뢰하라. 마음이란 땅만 잘 예비하면 분명 씨는 열매로 가게 된다. 그러니 이를 신뢰하고 잘 가꾸어다오. 천국을 열매가 아닌 씨로 주신 주님의 영적인 섭리와 혜안입니다. 우리나라 속담 이런 말 있죠. 농부는 곧 굶어 죽어도 종자는 베고 죽는다. 아무리 먹을 것이 없어도 종자는 포기하지 않고 죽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로 부름받았습니다. 곧 굶어 죽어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의 말씀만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구약에 이런 말씀이 있죠. 울며 씨를 뿌리는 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 자연의 원칙이며 영의 원칙입니다. 기독인들은 울며 씨를 뿌리는 자지 앉아가지고 주는 거 먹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울며 씨를 뿌릴 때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겁니다. 곧 굶어 죽어도 하나님의 말씀의 씨는 베고 죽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울며 씨를 뿌리겠습니다. 넘어지기도 하겠지만은 끝까지 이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을 붙들고 살아가겠습니다. 넘어져도 또 일어날 수 있는 영적 오뚜기의 근성을 우리 3부 예배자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과정 통과하여 마침내 가정과 교회 안에, 세상 영역 안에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